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 또 보여주세요. 또 보여주세요. 아, 예. 여기 왔어요. 예. 우리의 농구, 나의 농구와 여러분의 농구를 발전시켜줄, 예, 우리 또 박성은 코치 서밋바스켓볼에 왔는데, 지난번 영상 보시고 진짜 많은 분들이 또 보셨어요. 많은 분들이 저를 코트에서 만나면 되게 유용했다, 정말 좋은 거다, 뭐 저희가 one point 같은 레슨이었지만 하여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박성은 코치와 저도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컨텐츠도 여러분들의 농구를 한 스텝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주 간단 명료하게 담을 거니까 함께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굴이 좀 많이 부었어. 왜 부었냐면 또 어제 또 코리아 투어에서 팀 마스터욱 선수들이 우승 준우승을 해가지고 또 밤에 또 소주 한잔 탁 걸쳤죠. 걸쳐가지고 <laughs> 얼굴이 좀 많이 부었고 상태가 많이 좋지 않지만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박성은 코치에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서밋 바스켓볼을 운영하고 있는 박성은 코치라고 합니다. 그래도 뭐 완전히 뭐 적절한 타이밍에 100% 됐다고는 안 해도 막 이제 해보려고 하시더라고요. 움직이면서 잡는 연습을 좀 한 걸로 이제 시합 때 접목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이제 수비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좀 다르게 느꼈다고 하시더라고요. 좀 간결하게 마무리하고 혹은 이제 뭐 공격하는 이제 스텝이나 뭐 이런 스킬들을 연습하는 건데 되게 간단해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동작이고 지금 KBL 선수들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텝이고 그냥 되게 간단한 스텝인데 그냥 스텝을 한 번에 잡는 one step 연습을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one step, 이 스텝으로도 슛도 쏠 수 있고 이 스텝으로 돌파도 될 수 있고 그런 스텝을 좀 연습해두면 좋으실 것 같아서 네, 준비해봤습니다. 되게 쉽게 스텝 하나에 세 가지 옵션이 이제 한 번에 할 수 있는, 네.
하나에 세 가지. 하나에 세 가지.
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제 쪽으로 mid-out 할 때 제일 대표적인 스텝이 이거 one count 수비 공격자 쪽으로 올 때는 이렇게 잡는 게 거의 이제 일반적이죠.
왼발, 오른발.
공격 자세.
오케이.
그리고 혹은 또 흡수시키면서 받을 때는 오른발 왼발로, 그렇죠. 그렇게 받는 스텝이 있을 거고.
그치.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one step으로, 대부분 슛 쏘실 때도 half step, 이 하프 스텝 잡아서 슈팅도 많이 쏘세요. 드라이빙 쳐서 스텝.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공격 자세로 잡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딱, 그렇죠. 자, 공을 잡으실 때 그냥 공을 저한테 주시면 그냥 이렇게 잡으려고 하다 보면 저한테 여기다 줘보세요. 여기다 줘보세요. 그냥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똑같이 원투 스텝 잡는 것처럼 축발은 똑같이 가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약간 이렇게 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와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발로 떨어진다.
자, 축발은 똑같이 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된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점프를 너무 많이 뜨면 안 돼요.
약간 좀 어색한데, 잠깐.
네. 그냥 완전 점프도 그냥 이런 식으로 가라앉듯이.
자연스럽게.
네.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그거를 이제 조금 더 빠르게. 그렇죠.
그래도, 좀 되게 어색하긴 어색하다.
딱 스톱. 자, 너무 넓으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오른쪽 드라이빙, 왼쪽 드라이빙, 슛 세 가지를 하기로 했는데 스텝이 100% 다 일정할 수는 없지만 드라이빙만 신경 써서 이렇게 넓게, 이렇게 넓으면 당연히 드라이빙하기 편하겠죠. 근데 슛 쏠 때도 이렇게 쏠 수 있어야지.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너무 넓게 잡지면 안 된다. 왜냐면 바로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 동작을 이제 내 걸로 만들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스텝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그렇죠.
그럼 여기 한 발이, 이게 한 발인 겁니까?
이게 하나죠.
이게 하나인 겁니까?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좌우로 갈 수 있게 축발이 사실 양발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제 축발이 없는 거예요, 지금은.
요렇게 됐다가 왼쪽으로 가려면 좀 어색하고 하니까, 왜냐면 이게 이렇게 잡으면 왼쪽이 축발이 되고, 이렇게 잡아왔을 때는 왼쪽이 축발이 되니까 좌우로 가기 어려운데, 이번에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오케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곱세요.
그러니까 이거 뭐 정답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KBL도 많이 이제 보고 선수들 이제 영상도 보면 대표적으로 KBL 선수들 중에서도 one step으로 잡아서 공격 옵션을 가져가는 선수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물론 뭐 이것만 한다는 건 아니고 다 사용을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하겠지만, 그러니까 one step으로 잡았을 때 디펜스가 이 사람이 지금 뭐를 할지 모르게끔 만드는 거죠. 지금 드라이빙에 포커스를 맞춰서 해볼게요. 일단 디펜스가 슛을 쏠 수 없는 상황까지 수비자가 바짝 붙어 있었던 상황을 생각하면 지금 형이 이렇게 올라온 상황에서 수비자 같이 온단 말이에요. 그럼 잡자마자, 그렇죠. 나는 준비할 동안에 아무 쪽이나 갈 수 있기 때문에 수비자의 위치를 보고 그냥 잡자마자 슛! 볼 생각 없어요. 왜냐면 수비가 붙어 있으니까. 떨어뜨릴 생각하지만 바로 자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잡자마자 바로. 그렇죠. 그렇죠. 근데 100% 붙는다는 보장이 또 없으니까 one step으로 잡았을 때 수비자 떨어져 있다?
그치.
그럼 이 상태에서도 이제 쏠 줄 알아야 돼요.
아, 바로 올라가야 된다.
되게 힘들어요. One step으로 슛 쏘는 게 밸런스 잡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슛을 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야 좀 더 유용하겠네.
아, 그쵸.
그렇게 한번 쏴봐야 다음에 수비가 이제 조금 쏠 줄 알고 붙으면 또 돌파하고.
네. 네네. 자, 이번에는 로우 스윙해서 드라이빙 하는 거야.
로우 스윙 드라이브. 네.
잡자마자 밑으로 들어가요.
아.
볼을 one step 잡자마자 수비 손 오면 그렇죠. 잡으면서 이쪽으로 들어가려면은 one step 잡, 스텝 움직이지 말고 딱 one step 잡고 스윙 밑으로 돌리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느 쪽으로 할 거예요? 오른쪽. 그러면 오른쪽으로 할 거면 그냥 이 상태 여기 캐치한 위치에서부터 밑으로. 그렇죠. 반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잡는 순간 쭉. 그렇죠. 그러니까 쭉 수비수 손 밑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잡는 순간 그렇죠. 그게 좀 부드럽게, 그러니까 잡으면서도 자꾸 이런 것도 사실 말 그대로 triple threat이랑 비슷한 거잖아요. 내가 어디로 갈지 흔들다가 들어갈 수도 있어야 되고 따다닥 쭉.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순간적으로 폭발적 코어의 힘이 들 있어야 돼요. 빵 들어갈 수 있게. 그러니까 공 캐치를 딱 잡는 순간부터 나는 들어가겠다. One step 이렇게 돌죠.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드라이빙을 마음 먹겠다고 하면은 one step을 잡을 수, 지금 타이밍이라고 되면 넓게 잡아야 돼요. 그렇죠. 슛을 안 쏘더라도
자, 정리를 살짝 해볼게요. 지난번 영상 못 보셨던 분들은 여기 상단에 지금 보시면 영상이 있습니다. 저번에는 받아서 이제 나오면서 주로 했었고, 오늘은 어쨌든 받아서 이제 홉스텝으로.
세워놓고 바로 리프트. Good. 오케이. 바로 한 번 더 디면 안 돼요. 한 번 이거 차면 안 돼. 한 번 차면 안 돼. 바로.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수비자가 뭐 예를 들어서 포스트에서 외곽으로 볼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살짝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잡는다고 생각하실 때 one step 그렇게 잡아야만 돌파하기 빠르게 결정할 수 있어요. 수비 위치에 따라서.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이제 이번에는 한번 주면서 수비를 해볼게요. 저를 보면서 제 위치를 보면서 이제 스피드 있게 일단은 드라이빙 하는 거에 먼저 포커스 맞춰서 Go! 그렇죠. Good, good, good. Nice. One step을 확실히 잡으셔야 돼요. 자, 하프 스텝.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볼 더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슛. 오케이. 자, 수비를 조금 잘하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공을 잡을 때부터 이제 스텝을 본단 말이에요. 대부분. 이번에 왼발 오른발 잡고 왼쪽 드라이브 진짜 쳐보세요. 왼발 오른발. Go! 이렇게 와 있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그치, 그치.
근데 일로 가도 되는데 사실 트래블링 나올 확률도 좀 많고, 그래서 one step을 잡는 이유는 정말 스피드도 근데 대신에 driving 돌파하는 속도도 one step 훨씬 빨라요. 만약에 수비가 조금 떨어져 있다고 하면은 조금 더 spacing을 넓게 하셨다가 볼이 오는 상황을 점프 캐치해가지고 똑같이 half step으로 들어오면서 잡아서 driving. 이거를 제일 잘하는 선수가 대표적으로 SK.
써니?
네.
선.
진짜 빠르시잖아요. 진짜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영이 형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수비자도. 한 발 들어오면서 똑같이 one step 잡고 아무 쪽이나 잡으세요. 바로. 그렇죠. 이 스피드가 이제 빠르죠.
아, 이거 많이 본 것 같아.
많이 본 것 같죠? 예.
아, 오히려 일부러 이제 수비가 멀어져 있을 때보다도 이제 수비와 거리가 거리를 더 좁히는구나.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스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선영이 형이. 알고도 못 막는 이유가 물론 스피드도 있고 진짜 이 사람이 driving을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막지 못하는 이유가, 예.
방향이 일단 어디로 갈지 잘 모르니까.
슛도 좋은데다가 양쪽을 다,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우리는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막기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one step 슛이 저 한번 줘보세요. Good. 자, 저 다시 주면은, 그러니까 중심을 흡수를 시켜야 돼. 공을 잡을 때. 그렇죠. 한 번에. 땅. 예. 스탠스를 nice. 스탠스를 조금 더 넓게 해도 좋아요. 조금 더 넓게. 그렇죠. 그러니까 스쿼트 하듯이 살짝. 슛 나오면 그렇죠. 그렇죠. 빨리 판단하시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땅! 오케이, good, good.
그래. 그러니까 리듬을 약간 타고 자세를 낮추니까 더 잘 보이네, 수비가.
대신에 캐치는 무조건 이제 공한테 받는 사람 쪽을 보면서 내 수비 지금 어떻게 대충 수비 안 나온다. 그럼 잡아서, 예. 굳이 슛 안 쏘더라도 one step 잡고 안 돼? 주고 뭐 다음 동작 하시기 빨리 판단할 수 있으니까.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넓어도 돼요. 한 번 더 좀 과장되게 해볼게요. 좀 넓게. 네, 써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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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달라달라.
자, 오케이. 자, driving이에요. 똑같이 슛 모션, 슛 자세 똑같이 슛. Good, nice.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돌파 옵션이 하나 더 생겼어. 아.
Mid out 하는 거 45도로. 방금 바로. 아, 이거는 기다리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끌고 와야죠, 수비를. 그렇죠.
아.
그렇죠. Good. 오른쪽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똑같이. 잡고. 그렇지. Nice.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바로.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이 가르쳐주면은 애들도 힘들어. 애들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예, 오늘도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맨날 얘기해요. 어딘지 아시죠? 여기가 바로 밑에 또 나가야 돼. 서밋바스켓볼 인스타 페이지 이런 것들 좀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은 맨날 맨날 이렇게 좋은 교육을 박성은 코치에게 바로바로 배울 수 있으니까 많이 또 문의해 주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좀 많이 보시는데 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좋을 건지.
요즘에 좀 농구 좀 이 기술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그냥 별거 없어요. 사실 되게 다 알고 계신 움직임, 뭐 스텝 다 알고 계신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내가 연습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많이 보시고 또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고 예, 또 어떤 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치, 그치. 네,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좀 더 배우고 싶거나 어렵다고 생각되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남겨주시면 박성은 코치랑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열심히 연습해라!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